시윤이! 시윤이가 걸어가는 모습입니다.
어, 현서 이거 모자 괜찮다.
그래?
현서한테 너무 잘 어울려. 그렇지 않아?
한다고? 어? 잘 어울리긴 하네. 헤. 시윤이. 뭐, 뭐.
이거 타볼래? 신아, 이거 타볼래?
무서워할 것 같은데?
일로 와봐. 이거 타봐. 이거 타봐.
아니, 무서워할 것 같아.
타봐. 웃자!
하하.
그리고 이거 봐봐.
아이, 무서워할 것 같은데.
웃자. 해봐.
아빠 무서워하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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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타는 거야. 봐봐.
아빠 무서워하잖아. <laughs> 형아 내려줄까?
무서워.
뭐 그래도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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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laughs> 무서워.
무서웠나봐요. 못하네요, 그. 시소를 못하네요. 뭐, 뭐.
뭐, 뭐.
내일 가고 싶다고?
현서 엄마 핸드폰 좀 여기다 놓을게.
음.
손이 없어서.
응.
차키도 좀 넣게.
귀여운 우리 시윤이 어디 가나 따라가 봐요. 어? 여기는 시윤이가 나중에 다닐 유치원인데 여길로 왜 올라가는 거죠?
어, 바람이 분다. 맛있는 냄새 나네.
아, 여기가 급식소인가 봐. 음식 만드는데.
일로 시은아. 바람이 이렇게 비 올려나?
<clears throat> 그러갱. 시윤이! 시윤이! 시청자 여러분들, 시윤이의 얼굴입니다. 시윤이의 얼굴 공개. 원래 공개되었지만 또 공개합니다. 시윤이 얼굴. 시윤아, 엄마 부른다. 잠깐만요. 아, 그치? 아, 힘들어.
현서도, 시은이도 미끄럼틀 한번 타봐.
이러려면 형아 태워줘야 돼.
가봐, 한번 가봐, 타봐.
엄마, 엄마랑 같이 내려와.
짠. 짠. 가봐, 가봐. 할 수 있죠? 시은이도 할 수 있죠? 자, 그렇지, 자. 하나, 둘, 잡아줘, 시은이.
아, 오케이.
핸드폰 놓고. 오!
<laughs>
오! 어때? 어?
무서워?
가보자. 재밌지? 재미없어?
재미있는 게 아니라 무서운 것 같은데?
왜 표정이 어때?
이랬어, 놀란 표정. 안 무서워, 신아, 내려와. 그치? 신아, 엄마 저기 있는데 빨리 가자. 그치? 응, 뜨든. 자, 신이 잘 가고 있습니다. 이따가 또 보여드릴게요. 이게 하이라이트죠. 내리막길 가는 영상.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